안녕하세요. 청암 박재현입니다. 내가 그 이천 년도에 어, 음파 메시지 성명학이라는 책을 내놨어요. 출판했는데 그 책 내용을 이렇게 쭉 보면은 이름에 대한 모든 이름, 모든 작명법에 대해서 어, 철저하게 분석하고 그 모순된 점들을 쭉 써놨어요. 쭉 써놨는데 결국 이름이란 무엇인가? 과연 한자의 획수가 운명에 작용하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과학시대에 살면서 합리적인 생각들을 못하고 있다. 왜? 이름이 예를 들어서 간, 간단하잖아요. 생각은. 한자의 획수가 하나 더 꺼졌다, 꺼져 있다고 사람의 운명이 바뀐다면 어떻게 삽니까? 사람 세상 못 살아요. 그리고 어떤 인간들은 주민등록번호가 잘못돼서 실패한다 그래. 그런 인간들은 사기꾼들이에요, 그거. 내 아는 사주의 한 인간도 그 지랄 하고 있어. 내보고 어, 박선생 이거 주민등록번호 바꾸라 그러고 어, 돈 벌어. 또, 또, 너, 뭐, 또 무슨 말 하냐 합니까? 아, 이거 휴대폰 번호 좋은 거 쓰면 돈 번다 그래. 휴대폰 번호 바꿔주고. 그럼 미친놈이야, 미친놈. 숫자는 그냥 숫자일 뿐이야, 숫자. 숫자. 그러니까 한자의 획수, 자, 우리가 뭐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자, 이름을 부를 때 한자 아는 사람 있습니까? 이름의 주인공인 본인도 이 한자 모를 수가 있어요. 요즘 대학생들 대학교 졸업하고 이력서 쓸 때 자기 엄마에게 전화, 전화한다고 전화, 전화해서 엄마 내 이름에 한자 뭐 쓰노? 그럼 엄마 말하는지 합니까? 야야 나도 모른다. 네가 아버지한테 물어보고. <laughs> 그런데 무슨 한자가 운명에 작용한다고 믿습니까? 이름은 부르고 듣는 것이 다예요. 자, 이름을 부르는 사람 생각이, 생각이, 자, 이름, 이름을 듣는 주인공에게 전달이 된다는 것이 음파 메시지 성명학인데, 그렇잖아요. 이름을 부르는 내가, 그죠? 내 생각이 상대, 상대방 그 두뇌에, 두뇌를 무의식에게 전달이 되는 것인데, 그게 무슨 한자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한자 나타나지도 않고, 한자 획수도 모르는데, 한자 획수도 모르고 한자 없는 나타나도 않는데 무슨 의미 한자가 이름에 작용합니까? 미친놈들 헛소리예요, 헛소리.
미친 헛소리에 속아서 이름 지으면 적당납니다. 그죠? 큰일 납니다. 이름은 소리예요. 그냥 소리. 그리고 요즘 젊은 부모들, 젊은 사람들 예쁜 이름 찾는데 예쁜 이름 지으려고 그러면 뭘로, 뭐 하려고 작명원에 갑니까? 돈 주고, 비싼 돈 주고 하면서 집에서 그냥 지어요. 예쁜 이름 아무거나. 어차피 작명원에 가서 예쁜 이름 지어도 사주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이름들이에요. 이름들. 사주와 관계없는 이름, 예쁜 이름 짓는데, 아, 미쳤다고 이제 작명원에 가서 돈 주고 이쁜 이름, 이쁜 이름 지어달라고 부탁까지 합니까? 그럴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냥 집에서 지으세요. 집에서. 사주하고 전혀 관계없는 이름들을 지어주는 작명원에 가서 무슨 그 이름을, 작명을 부탁합니까? 돈 줘가며. 집에서 그냥 지으세요. 그래서 집에서 짓고 아이를 응석바지로 키우지만 않으면은 이름의 작용력은 많이 희석됩니다. 희석되는데 응석바지로 전부 키우기 때문에 이름이 심각하다 이 말이죠. 이름의 작용력이 심각하다. 그죠? 그게 간단하잖아요. 가잖아요. 하잖아요. 이름. 바보라고 하면 바보라고 주변 사람들이 전부 계속 바보라고 하면은 바보로 인식하잖아요. 본인 이름, 본인 스스로가. 그게 이름이에요. 그게 이름. 그걸 어렵게 생각해요. 요즘 보면 시골길에 가다 보면은 소에게도 음악 틀어놓은 집 있고, 돼지에게 음악 틀어놓은 집도 있고, 닭장에도 음악 틀어놓은 집들이 있어요. 방송을 통해서도 보잖아요. 닭장에 음악을 틀어놓으면은 닭이 알을 많이 놓고 면역력도 생겨서 병도 잘 안 걸린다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사람도 듣는 거잖아요. 듣는 거. 다만 사주에 따라서 어떤 소리를 좋아하는가 그 차이점뿐이에요. 그냥 예쁘게 이름 짓는 거는 집에서 지으세요. 집에서. 뭐 하려고 갑니까? 철학관에, 작명원에 갈 이유가 하나도 없다. 그래서 이름에 대한 생각들을 다시 한번 해봐야 된다. 이 생각입니다. 청암 박재현이었습니다.